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백운거사 이규보의 한시를 감상하겠습니다. 이규보의 생애입니다. 고려 중기의 문신이고 시인입니다. 1190년 예부시에 급제하였습니다. 1207년에는 직한림에 임명되었고요. 1228년에는 동지공거로 과거시험을 주관했습니다. 1236년에는 지공거로 과거를 주관하기도 했습니다. 무신정권 당시에 이규보는 많은 벼슬을 받았습니다. 1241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규보의 한시 가운데 세 작품을 골랐습니다. 첫 번째 작품은 하일즉사, 여름날 즉흥적으로 없다. 두 번째 작품은 영정중월, 우물 속에 달을 없다. 세 번째 작품은 설중방우인 불우, 눈 속에 찾아간 벗을 못 만나고 입니다. 첫 번째 작품입니다. 하일즉사, 여름날 즉흥적으로 없다. 시 형식은 칠언절구이고요. 운자는 영, 성, 명자입니다. 주제는 여름 풍경입니다. 시를 보겠습니다. 경삼소점 와풍령, 몽단재행 삼양성, 호적삼으로 시원한 마루 대자리에 누웠는데 두세 번 꾀꼬리 울어 단꿈을 깨우네. 미렵예화 춘후제, 박운누일 우중명, 우거진 잎 뒤의 꽃은 봄이 가도 남아있고 옅은 구름 사이 햇살은 빗속에서도 밝네. 시를 한 줄 한 줄 보겠습니다. 경삼소점 와풍령, 한자 뜻은 가벼울 경, 적삼삼, 작을 소, 대자리점, 누울와, 바람풍, 난간영. 해석은 호적삼으로 시원한 마루 대자리에 누웠는데. 몽단재행 삼양성, 한자 뜻은 꿈몽, 끈을 단, 울제, 꾀꼬리앵, 석삼, 두량, 소리성. 해석은 두세 번 꾀꼬리 울어 단꿈을 깨우네. 미렵예화 춘후제, 한자 뜻은 빽빽할 밀, 잎엽, 가릴예, 꽃화, 봄춘, 뒤후, 이슬제. 해석은 우거진 잎 뒤의 꽃은 봄이 가도 남아있고.
박운누일 우중명. 한자 뜻은 열불박, 구름문, 셀루, 해일, 비우, 가운데 중, 밝을명. 해석은 옅은 구름 사이 햇살은 빗속에서도 밝네. 다음 작품은 영정중월입니다. 우물 속에 달을 없다. 시 형식은 오원절구이고요. 운자는 중공자입니다. 주제는 공에 대하여. 시를 보겠습니다. 산승탐월색, 병급일병중. 산사의 스님이 달빛을 탐내어 물과 함께 항아리에 달을 담았네. 도사방응각, 병경원력공. 절에 가면 의당 알게 되리라. 항아리 비우면 달도 간데 없음을. 시를 한 줄 한 줄 보겠습니다. 산승탐월색. 한자 뜻은 매산, 중승, 탐낼탐, 달월, 빛색. 해석은 산사의 스님이 달빛을 탐내어. 병급 일병중. 한자 뜻은 아우룰병, 기를 급, 한일, 항아리병, 가운데 중. 해석은 물과 함께 항아리에 달을 담았네. 도사 방응각. 한자 뜻은 이를도, 절사, 장차 방, 응당응, 깨달을 각. 해석은 절에 가면 의당 알게 되리라. 병경 원력공. 한자 뜻은 항아리병, 기울경, 달월, 도역, 빌공. 해석은 항아리 비우면 달도 간데 없음을. 다음 작품은 설중 방우인 불우입니다. 눈 속에 찾아간 벗을 못 만나고. 시 형식은 오원절구이고요. 운자는 자, 지자입니다. 주제는 친구를 찾아가다. 시를 보겠습니다. 설색백어지, 거편서 성자. 눈빛이 종이보다 더욱 희길래 채찍 들어 내 이름을 써놓네. 막교풍소지, 호대주인지. 바람아 눈에 쓴 글씨 쓸지 마라. 주인 올 때까지 기다리면 좋겠다. 시를 한 줄 한 줄 보겠습니다. 설색백어지. 한자 뜻은 눈설, 빛색, 흰백, 어조사어, 종이지. 해석은 눈빛이 종이보다 더욱 희길래.
거편 서성자. 한자 뜻은 들거, 채찍편, 쓸서, 성시성, 글자자. 해석은 채찍 들어 내 이름을 써놓네. 막교 풍소지. 한자 뜻은 말막, 하여금교, 바람풍, 쓸소, 땅지. 해석은 바람아, 눈에 쓴 글씨 쓸지 마라. 호대주인지. 한자 뜻은 좋을호, 기다릴대, 주인주, 사람인, 이를지. 해석은 주인 올 때까지 기다리면 좋겠다.